반갑습니다. 강남선비고요. 삼성전자 주가 전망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장이 살짝 안 좋았는데요. 이 시장이 살짝 안 좋은 거는 여러분들 크게 개의치 않아도 됩니다. 지금 만약에 반도체 투자를 하시려는 분들은 아주 현명한 결정이다 라고 저는 먼저 단언해 드리고 싶어요. 일단 시장이 이렇게 어느 정도 이제 발작이 나오는 거는 크게 이제 예를 들어 이제 이런 겁니다. 8월 1일에 급락 나오고 바로 반등했잖아요. 뭐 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습니다. 올라가는 장에서는 이 정도의 하락을 겁내고 여기서 이제 더 떨어질 거야, 명절 전에 떨어질 거야 이런 생각을 하기보다 정확한 근거에 생각하시는 게 좋은데, 저는 이제 멤버십에서 뭐라고 얘기했냐, 이제 저희 멤버십 얘기를 잠깐 드리면 9월 24일에 제가 10월 1일에 전후에 시장이 흔들릴 것입니다. 매수 관점으로 대응하는 게 중요하고, 10월 1일 전후 흔들린다는 얘기는 9월 24일에 지금은 보수적으로 보는 게 맞고, 10월 1일 이후에 하락 나오면 매수하는 게 좋다 얘기를 드렸는데요. 이제 저희 멤버십 회원분들은 분위기가 사실 괜찮으니까 이런 점 참고하시고 한번 일시정지해 두시고 이런 후기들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8년 가까이 선비님과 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최근에 어떤 분은 이제 한우도 보내주셨어요. 그쵸? 제가 이제 8월 초에 SK하이닉스하고 코미코, 원익 IPS, 특히 원익 IPS하고 코미코를 말씀드리면서 반도체 삼성전자 이제 파운드리양 직접 수혜가 있는 거는 원익 IPS와 코미코다라고 얘기를 해드렸는데, 원익 IPS 코미코는 8월 1일 대비해서 상당히 크게 올랐고, 지금 삼성전자 주가 전망을 도와드리지만 삼성전자로 여러분들이 지금 큰 돈을 벌 수 있냐라고 누군가 물어본다면 저는 신고가 가능성이 분명히 있는 상황이다 라고 전해드리고 싶은데요. 이제 삼성전자의 구조적인 문제, 기업 문화 측면에서 보면은 삼성전자를 투자해도 맞을까 생각해보면 저는 그 점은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이제 저도 들리는 얘기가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보다는 압도적으로 SK하이닉스가 좋고, 이제 사실 이제 TSMC라든지 뭐 이제 고위직 뭐 미팅 관련해서 이제 들리는 얘기에 의하면은 아주 이거는 한 6개월, 8개월 전부터 제가 이제 얘기를 들었던 부분이에요. 1년 전부터 실제로 삼성전자는 조금 이제 미국 빅테크들이, 특히 미국 빅테크에 이제 콜라보하고 있는 반도체 회사들이 우리의 경쟁자가 아니고 SK하이닉스가 우리의 경쟁자다라는 얘기가 대만 반도체 회사들의 얘기였습니다. 이제 그건 제가 이제 들리는 얘기니까 실제로 삼성전자에 이제 적을 두시거나 삼성전자를 사랑하시는 주주 여러분들에게는 죄송한 얘기입니다. 근데 이 삼성전자 주가는요, 저는 올라간다고 봐요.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실제로는 지금 반도체가 슈퍼 슈퍼 사이클이 왔고, 그 반도체 슈퍼 슈퍼 사이클에 대해서는 여러 이제 측면들이 있습니다. I'm still hungry에서 반도체 DS증권 리포트에만 25년 3분기 프리뷰를 하면은 추정치 상향, 그죠? Cycle goes on 해서 이제 지금 반도체가 JP모건도 그렇고 이제 JP모건에서는 27년까지 상당히 강세 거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September에서 25년 이제 보시면 9월에 이 상황인데 26년 실제 상반기까지 분위기가 괜찮고, 여기서 보시면 항상 이제 반도체 주가의 흐름과 뭐 여러 가지 메모리 revenue에서 이게 매출의 흐름과 마켓 캡 이제 전체적인 반도체 시가총액이 조금 더 올라갔던 적이 많은 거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슈퍼 사이클이니까 저는 이것보다는 살짝 오른 상태로 분위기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이제 이 지점까지 생각해 보면 그게 선반영될 가능성도 물론 있다. 지금 우리나라가 3법 개정을 앞두고 있고, 물론 이제 삼성전자 얘기와는 다른 얘기입니다. 3법 개정 관련해서 그 관련주들이 상당히 크게 올랐습니다. 그쵸? 이제 제가 CJ 같은 경우도 멤버십에서 올리브영 가치가 부각될 것입니다. 이거 12만원에 CJ, LS 이런 종목들 말씀드렸는데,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CJ는 최근에 어떤 이제 이야기거리가 생기면서 폭락이 나오는 시점이고, 여기서 이제 어떤 지점에서 또 지지하고, 어쨌든 이제 올리브영은 외국인들이 가장 많이 찾는 우리나라 오프라인, 그쵸? 이제 어떻게 보면 화장품을 사려고 많이 찾기 때문에 회장님의 어떤 이제 뭐 이야기거리가 이 주가를 내리고 이러는데, 그건 큰 이상은 저는 없다고 봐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죠? 어쨌든 그런데 제가 이제 반도체 얘기를 드리면서 top pick은 여전히 하이닉스다. 그러니까 삼성전자도 괜찮지만 저는 삼성전자가 이 정도의 변동성을 만들면은 당연히 이제 8만원 이하 부분이 단기 저점 매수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SK하이닉스 또한 저는 이제 하루 이틀 정도 더 하락할 수 있겠지만, 결국에 이제 지금 관점을 보면 이제 9월 26일이니까 27, 28일, 지금 이제 26일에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27, 28, 29, 30인데 저는 9월 30일에서 10월 1일 사이가 조금 이른 시간 안에 단기 저점을 만들 수 있다. 그러니까 여태까지 보면 항상 명절 이후까지 분위기가 안 좋은 상황들도 상당히 많은데, 명절 이후에 매수하려고 하면 좀 늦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은 좀 합니다. 왜냐면 상승장이기 때문이죠. 지금 여러분들도 눈에 뻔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역대급인 상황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 시장을 어떻게 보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여러분들에게 꼭 드리고 싶은 게, 일단 3법 개정이라는 게 사실상 이렇게까지 대통령이 주도해서 우리나라 주식시장을 살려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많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과거에 문재인 정부 때도 한국 주식 40조 분위기를 만드는 그런 사례도 있긴 합니다. 근데 두 번째가 뭐냐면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사실상 이제 결국에는 AI라는 거는 HBM이 없으면 안 되고, 그 HBM을 어쨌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보다 더 많이 독과점해서 SK하이닉스가 잘 여태까지 그죠? 이 HBM 시대에 그 선두 역할을 했었죠. 그러니까 이제 반도체는 결국, 반도체는 뭘까 하면, 저는 이게 안보자산이에요. 안보자산. 그러니까 반도체 없이 지금 안 되거든요. 근데 특히 AI 패권 다툼 속에서는 반도체가 중요하니까 당연히 반도체 중요한데, 우리나라 삼성전자 SK하이닉스는 미국 입장에서 보면은 굉장히 저평가된 가치주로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물론 이제 PER이나 여러 가지 관점으로 생각해 보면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SK하이닉스가 조금 더 매력적이 있다고 보고, 뭐 리포트에서도 그러지만 저는 삼성전자도 같이 올라갈 확률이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만약에 SK하이닉스를 여러분들 목표 수익률을 예를 들어 한 30% 잡는다 하면은 삼성전자 한 20% 잡으시면 된다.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편할 것 같고, 그러니까 이제 10만원 이상 갈 확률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은데, 저는 만약에 여러분들 코스피가 예를 들어 5천 지금 간다라는 얘기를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못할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우리 시장이 역대급인 상황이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과거에 이런 사례가 있었어요. 이제 미국에 보면 이제 금융억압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금융억압이 무엇이냐면은 이 금리를 이제 미국 대통령이 조금 이제 컨트롤한다는 겁니다. 금리를 올리든 내리든. 근데 금리를 올리고 내리고를 미국 대통령이 컨트롤한다는 건 이유가 있겠죠. 다 이유가 있죠. 지금 관세 때문에 미국 대통령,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 몇 가지가 있는데, 특별히 비트코인을 인정하기 시작한 게 조금 달라진 부분이고, 그리고 뭐예요? 그러니까 대체자산을 인정했죠. 그리고 뭐예요? 원자력을 뭐예요? 행정명령했고, 조선업을 살린다고 했고, 이게 다 지금 탈세계화에 트럼프 대통령이 주도적으로 하는 거예요. 근데 트럼프가 아니었어도 그 어떤 대통령이 나왔어도 보수와 진보 무관하게 미국은 반드시 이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왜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쳤으니까. 그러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치는 거는 상징적인 의미인데, 이게 3차 세계대전으로 번지지 않으려면은, 그리고 AI 시대가 갑자기 왔기 때문에 이런 것과 맞물려서 우리가 미국이 뒤처지지 않으려면 어쩔 수 없이, 그쵸? 관세 노이즈가 만들어지는 거고, 관세 노이즈가 인플레이션으로 자국에 오히려 독이 되지 않으려면 금리를 조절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게 금융억압. 그래서 이제 실제 닉슨 대통령 때 뭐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거죠. 금융 억압으로 해서 뭐 여러 가지 그 이제 실제 레이 달리오가 주식도 그렇고 뭐 다 이제 망가질 거다 해서 뭐 자산을 다 팔고 현금화 시켰다는데 뭐 다음 날부터 폭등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실제로 주식, 금, 그리고 대표적인 게 일본 주식이 올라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 일본 주식이 올라갔다는 게 뭐냐? 지금 외국인 입장에서 가장 주목하는 신흥국 주식은 무엇이냐? 저는 한국 주식이라고 단언하고 싶어요. 그런데 왜 한국 주식이 오늘 다른 나라 아시아 증시 대비해서 변동성이 크냐? 이거는 관세 노이즈가 생긴 건데, 실제로 이제 관세 노이즈가 커지면 커질수록 물론 장기 하락이 나올 가능성은 저는 있다고 봅니다만, 근데 현실적으로 트럼프가 조선업을 혼자 할 수 없어요. 미국이. 원자력도 왜 웃냐면요. 저는 트럼프가 이게 말하는 걸요, 반대로 생각하시면 여러분 편해요. 늘 그래왔어. 북한 만난다고 하고 안 돼. 북한하고 뭐 자꾸 뭐 막 안 좋은 노이즈 만들다가 갑자기 또 북한 만나. 그러니까 예를 들면 미국 트럼프 대통령은 반대로 보면 돼요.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노이즈 만들면은 그때 매수 찬스예요. 트럼프 대통령이 자꾸 이제 온화하게 나오면 그때 이제 조금 이제 스멀스멀 뭔가 불안하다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트럼프는 통통 튀는 탱탱볼 같은 사람이다. 럭비볼 같은 미스터 변동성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는 삼성전자 주식을 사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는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삼성전자는 이미 슈퍼 슈퍼 사이클이고, 그리고 우리나라가 코스피 5000이 간다는 어떤 이제 상징적인 상황에서 지금 SK하이닉스를 필두로 반도체 소부장은 10월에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있고, 10월에는 quant 관점에서 늘 반도체가 강세였다. 그리고 현재 사실 이제 수급 관점에서 보면 9월에 가장 많이 매수한 반도체 주식이 실제로는 삼성전자다. 이런 관점에서는 저는 10월 초까지는 조금 더 삼성전자가 조금 메리트가 더 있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리고 제가 이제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실제로 우리가 AI라는 거는 진짜 자세히 보시면은 2018년에 재현, 이제 저는 이제 지금 시장이 보시면은 2018년에 재현 같은 점과 다른 점은 관찰하자. AI 인프라 사이클 중반 넘어서 2017년, 2018년 반도체 사이클 유사한 주마한다. 그러니까 성장 동력이 클라우드 기업의 CAPEX라는 점에서 가장 의미 있고, 지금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AI 시대가 오면서 반도체 상황이 보시면 이제 유리기판, 유기기판이 유리기판으로 바뀐다니까 유리기판 관련주들이 엄청나게 급등했었고, 그렇죠? 그러니까 유리기판 관련주 뭐 보시면 SKC 같은 경우 여기서 보시면 그죠? 엄청나게 크게 올라왔었어요. 그리고 뭐예요? 그죠? 뭐 엑시콘 뭐 이런 주식들도 보시면 2024년에 엄청 크게 올랐습니다. 이게 이제 내러티브로 올라간 건데, 최근에 이제 SOCAN 관련해서 심텍과 TLB가 엄청나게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SOCAN 관련주도 저는 올라올 거라 보고, 근데 이제 HBF는 시장에서 사람들이 잘 몰라. 근데 전 HBF가 HBM 다음 내러티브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HBF 관련해서는 27년부터 내러티브가 만들어질 거니까 지금 매수하시면 장기 투자 관점에서 이제 뭐 세네 배 먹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뭐 이런 주식들을 사놓으면은 시장이 좋다는 과정과 결국에는 AI가 엄청난 버블을 만든다는 상황에서, 그러니까 코스피 순이익이 늘어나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한국 주식을 안 산다는 것 자체가 난 돈 벌 생각이 없어, 이거랑 똑같아요. 여러분들이 사람은 관성에 이제 어떻게 보면 젖어서 내가 이제 보면 미국 주식이 좋은 것 같아, 비트코인이 좋은 것 같아, 그런 자산도 좋긴 할 겁니다. 인플레이션이니까. 근데 상대적인 겁니다. 상대적으로 지금 한국 주식이 라이징 스타인데 여러분들은 한국 주식이 더 많이 오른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 훨씬 맞습니다. 지금은 제가 그리고 2300, 2400일 때 한국 주식 지금 안 산 사람들 땅을 치고 후회할 거고 미국 주식 안 산 사람 땅을 치고 후회할 거는데 왜 그런 얘기 하냐면 미국 주식 솔직히 여러분들이 이제 max로 50%, 70% 최근에 이제 수익 나신 분들이요, 여기서 20% 빼야 돼, 20% 이상 그 세금 빼야 되잖아요. 근데 한국 주식은요, 지금 제가 사실 멤버십에서 사라고 했던 주식이 지금 이제 4월 달에는 APR하고 뭐 HD 현대 마린엔진 보시면 8월 21일 뭐 그 전부터 사라고 했고, 보시면은 뭐 사라고 했는데 막 2배, 3배, APR은 4배 올라갔습니다. 실제로 APR 4배 올라갔거든요. 제가 사라고 했던 시점에서 APR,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과정을 여러분들 보시면은 APR 61,000원, 그리고 두산엘비티 21,000원, 25,000원. 그러니까 지금도 보면은 여러분들 삼성전자를 10만원 이상 올라갈 거야 라고 생각하는 전략으로 보시면서 더 간다는 상상력을 불어넣어도 상관없어요. 제가 볼 때. 근데 다만 저는 상대 수익률 관점에서 여기서 보시면 이제 그런 거예요. 이제 AI 시대이기 때문에 조직 문화가 좀 심플해야 돼요. 좀 결정도 빨라야 되고. 근데 삼성은 상대적으로 그런 게 좀 아쉽기 때문에 지금 삼성이 최근에 이제 70% 오르는 동안 보시면은 SK하이닉스는 보시면은 그쵸. 보시면은 그죠, 120% 올랐고 뭐 그런 게 있고, 사실 이제 제가 이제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이제 소캠 관련주 중에 이제 소캠이라는 이제 차세대 반도체 관련주가 이제 제가 이제 멤버십에서 2만원 이하에 사라고 했던 TLB가 보시면은 상승률 측면에서 보면은 그쵸, 220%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국 주식이 미국 주식보다 훨씬 훨씬 좋고 접근성도 좋고 여러분들이 이제 실적을 그때그때 체크할 수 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조금 있는 게 아쉽지만 변동성도 늘 얘기하지만 삼성전자를 제가 왜 여러분들이 그냥 8만원 선 그어놓고 8만원 뭐 부근에 오면 이제 사기 시작하고 뭐 조금 더 떨어지면 사라고 말씀드리냐면 8만원까지 제가 볼 때 안 올 가능성도 상당히 높아요. 그러니까 지금 올라가는 주식의 공통점이 뭐냐? 이제 3분기 실제 2분기 지금 실적을 최근에 발표했고 1분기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를 발표했던 게 가장 히트 하이라이트가 뭐였냐면 결국에는 뭐예요? 그쵸? 조선하고 APR 뭐 이런 주식들이었어요. 제가 이제 사라고 했던 이런 주식들, 제가 4월 달에 사라고 했던 주식, 그런 주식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올라갈 때 마이너스 10% 정도의 변동성이 생겨요. 그러면 지금 뭡니까?
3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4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확정, 이런 얘기 나오는 게 지금 반도체입니다. 그러면 반도체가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반도체 여러분들 뭐요? 그냥 마이너스 10% 대충 사면 돼요. 뭐 이거 생각을 많이 하시면 안 돼. 생각 많이 하면 돈 못 법니다. 굉장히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뭐 사가지고 20% 30% 뿐이 안 갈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 주도주가 올라갈 때 그 주도주가 올라가는 거에 왕따 느낌이 안 들 수 있죠. 그러니까 삼성전자 순이익 추정치를 보면 급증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삼성전자 지금 뭐 좋다, 나쁘지 않다 계속 얘기하는 게, 실제로 삼성전자도 여기서 보시면은 바닥을 만들고 여기서 아주 좋게 밀어 올렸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이제 과연 3차 상승이 나올 거냐, 이거에 대해서는 뭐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여러분들 그 초과 수익을 내고 싶다면은 삼성전자만 살 게 아니고 실제 이 뭐 저희 멤버십에서 공부를 이제 회원분들이 쭉 해보면, 회원분들은 이제 우리 멤버십에서 이제 공부를 해보면 SK하이닉스하고 SK하이닉스와 value chain이 탄탄한 그런 이제 소부장 쪽을 잘 매집을 하시는 게 좋겠고, 그런 거는 멤버십에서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삼성전자 긍정적으로 보시고, 제가 이제 SK하이닉스는 더 올라간다, 이수페타시스는 제가 3만원 라인에서 매수를 하라고 멤버십 유튜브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73,000원입니다. 지금 근처죠. 이런 점 참고하시면은 여러분들 이번에 이제 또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도 큰 수익으로 제가 도움을 드리고 싶네요. 이번 주도 우리 멤버십은 분위기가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한 달 동안 4,800만원, 보시면은 일주일간 600만원, 380만원 버신 분 계시고요. 한국 PIM 산일전기 100만원, 82만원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계속되는 수익 인증이 이어지고 있는데 여러분도 함께 하시기 바래요. <clears throat> 오늘도 멤버십 분위기 너무 좋았는데요. 한국 PIM, BHI 90만원 수익 나신 분 축하드립니다. 강남 선배님 함께 코미코 32만원 수익 축하드리고요. SK하이닉스 59만원, HD현대미포, 삼성중공업, 두산에너빌리티, BHI까지 수익 축하드립니다. 조선주 말씀하셔서 삼성중공업 매수해서 수익입니다. 86만원, 심텍, 한택 이렇게 86만원 수익 축하드리고, 이제 동성화인텍하고 테크윙 또 78만원, 88만원, 한국 PIM 340만원, 한국 PIM 35만원, 동성화인텍 22만원, 키움증권 9만원, 300만원 수익 축하드립니다. 오늘도 저희 멤버십 분위기 참 좋았습니다. 보시면은 32만원, 산일전기, BHI, 쎄트렉아이, HPSP, 한국 PIM까지 수익 축하드립니다. 특히 한국 PIM으로 많은 분들 수익 거두셨네요. 113만원, 그리고 14%, 코미코 44만원, SK하이닉스, 코미코도 많은 수익 거두셨네요. 한국 PIM 370만원, 키움증권 465만원 축하드립니다.
키움증권 BHI PSK홀딩스 100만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코미코 44만원, 삼성전자 76만원, 120만원, 코스맥스, 섹트랙아이, BHI까지 수익 축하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멤버십 분위기 알려드릴 건데요. 130만원, 한국금융지주 코미코, ICTK 21%, 또 코미코 67만원, 한국금융지주 60만원, 코스맥스 6%, ICTK 12%, 테크윈 9%, 이렇게 90만원, 100만원, 150만원, 하나머티리얼즈 코스맥스, 그쵸, 7%, 심텍 오리엔탈정공, HT한국조선해양, 한국금융지주까지 480만원 수익 축하드리고요. 삼성전자, 하나마이크론, 엑시콘, LNC바이오, HPSP까지 18만 7천원. 제가 이제 소캠 관련주 TLB 그리고 SK하이닉스를 20만원 이하에서 4월달 3월 말에 말씀드렸었는데, 제가 이제 말씀드린 종목들을 보시면은 이제 사실 top pick이라고 하는 종목들은 굉장히 크게 올라왔어요. TLB 같은 경우도 여기서 보시면은 이렇게 크게 상승했죠. 모두들 수익 축하드립니다.